안녕하세요. 요기요때 쇼쿠도입니다. 저는 오늘 산리오 매장에 나와봤어요. 새로 나온 신상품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기존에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 입구에 편하게 지, 어, 집에서 입을 수 있는 트레이닝복 세트가 있어요. 요거는 지금 세트 한 벌 해서 세금 포함해서 오천삼백구십 엔입니다. 면은 가볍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재질이 얇, 어, 많이 두껍지도 않아요. 이쪽에 보시면 여러 가지 앞치마들이 나와 있어요. 가격은 세금 포함해서 이천사백이십 원 정도. 단추가 옆에 있어서 입고 벗기 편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구데다마 다들 아시죠? 지금 십 주년 기념, 어, 캔이 나왔어요. 가격은 세금 포함해서 천삼백칠십오 엔인데 안쪽에는 칸초같이 생긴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세요? 이게 구데다마가 공항 위에서 십 년 있었대요. <laughs> 너무 웃겨요. 여기는 화장품 코너인데요. 화장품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뭐 핸드크림이나 립크림 정도 있습니다. 귀여운 캐릭터 같이 있고, 여기 보시면, 어, 화장품 케이스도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 중학생들이나 뭐 거의 다 화장을 시작하니까 요런 거 하나씩 있으면 정리도 깔끔하고 잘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조금 사악하네요. 이천사백이십 엔. 그리고 요 제품은 이렇게 만져보시면 스틸이 장착이 돼 있어서 틀 잡기 편한 것 같은데, 어, 수납함이에요. 보시면 굉장히 귀엽거든요. 가격은 세금 포함해서 사천삼백 엔입니다. 예쁘죠? 여기 보시면 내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달력도 다 나와 있는데요. 벽에 크게 걸어 놓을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전부 다 그림이 다, 다르게 다 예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스케줄 적어 놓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보시면 이거는 작은 사이즈인데요. 매일매일 다른 캐릭터 그림이 나와 있는 거예요. 옆에 굉장히 두툼하죠. 네, 식기 코너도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멜라민 소재예요. 그래서 깨지지 않는 거, 아이들 카레 먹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은 세금 포함 천사백팔십오 엔. 가격은 조금 비싸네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머그잔이 있는데 가격이 이렇게 많이 비싸지는 않아요. 한국에서도 머그잔 만, 어, 만 오천 원 정도 하죠. 네, 괜찮은 것 같고, 밑에 보시면 너무 귀여운 거 발견했어요. 이거 라면 그릇, 라면 용기인데 여러 가지 캐릭터별로 다 있어요. 이거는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 생각보다 이천이백 엔입니다. 세금 포함해서. 도시락 용기도 있는데요. 여기는 한국에서 다들 좋아하시는 거 알루미늄 제품이에요. 보시면 칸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 가격은 이천오백삼십 엔 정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진짜 귀여워요. 입체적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눈에 띄거든요. 요거는 천팔백칠십 엔. 그리고 조금 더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laughs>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데 요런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세금 포함해서 팔백팔십 엔. 인형도 굉장히 많은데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가격이 너무 사악해요. 가격이 세금 포함하면 팔천팔백 엔 정도고요. 그리고 이런 거 연어 사케군 같은 경우도 요것만 해도 가격이 삼천구백육십 엔입니다. 귀엽긴 한데 손이 후들후들. 여기 보시면 사이즈별로 키티짱 다 있고요. 마이 멜로디도 있고 귀엽긴 하네요. 올해 신상품도 나와 있어요. 약간 가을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요? 인형 가지고 있는 키티짱도 있고요. 이 사이즈는 세금 포함 삼천구백육십 엔입니다. 그리고 작은 것도 있는데 작은 거는 이천사백이십 엔이에요. 요만한 게 이천사백이십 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책처럼 생긴 게 있는데 이게 지퍼가 달린 파우치거든요. 여기 뭘 넣고 다녀야 되나? <laughs> 장식용인 것 같기도 하고요. 요즘에 한국 관광객들 굉장히 많이 오시잖아요. 보시면 눈에 잘 띄게 복권이라고 한국말로 적어놨어요. 이게 뭐냐면 산리오, 어, 쿠지비키라고 하는 건데 한 번에 팔백 엔을 주고 이렇게 뽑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하는 방법은 이제 먼저 점원한테 뽑기를 하겠다고 말씀을 해주시고 팔백 엔을 지불한 다음에 이제 상자에 나오는 걸 이렇게 뽑아주시면 돼요. 그럼 거기 번호에 해당하는 거를 이렇게 상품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제가 산리오 가격을 보니까, 어, 가장 이렇게 작은 사이즈 액세서리 같은 게 사백사십 엔부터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큰 제품이나 인형 같은 게 걸리게 되면 굉장히 이득인 셈이에요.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기념품으로 많이 추천한다고 여기 다 모아놓은 제품들이에요. 샤프 펜슬 있고 그다음 볼펜 같은 거 다 있는데요. 저는 여기 보시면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가위인데 가격은 세금 포함해서 구백구십 엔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이렇게 불소 처리가 돼서 아이들 자를 때 좀 쉽게 잘리는 것 같아요. 들러붙지 않는 것도. 그리고 공부를 우리 딸이 좀 더 했으면 좋겠다 하시면 책 마크해 주시는 거 <laughs> 이런 것도 귀엽네요. 요것도 구백구십 엔입니다. 요거는 이제 자기 이름으로 알려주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 인형 앞에 구멍이 있어요. 여기 구멍에다가 어, 자기가 원하는 글자를 이렇게 끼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알파벳도 있고 이제 히라가나도 있는데 보시면 여기 뒤에 이렇게 꽂아 넣는 게 다 들어있죠. 그래서 뭐 방문 앞에다가 걸어도 될 것 같고 가방이나 뭐 이렇게 친구들끼리 같이 뭐 커플끼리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더는 여기 보시면 액자가 있어요. 액자에도 이제 예쁜 거 이렇게 꽂아 넣을 수도 있고 이름도 꽂아 넣을 수도 있고요. 여기는 산리오 캐릭터들 인형이 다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세워서 장식하는 건데요. 봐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아이고, 키티장이 이렇게 있죠. 그런데 이 아이를 그냥 장식해 두는 게 아니라 위에 보시면 옷을 다 갈아입힐 수가 있어요. 이렇게 때때마다 이게 보시면 이렇게 파자마가 있는데 세트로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세금 포함해서 천칠백육십 엔. 인형만 가격으로 해도 이게 이 아이가 얼만가요? 이천사백이십 엔이네요. 세금 포함해서. 어, 그래서 옷하고 같이 하면 거의 오천 엔 돈이 넘어가는데 그래도 많이 귀엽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놀러가는 쿠로미 <laughs> 보시면 이렇게 이거 뭐죠? 음식 소프트크림도 있고 사진기도 있고 인형이 다 이렇게 생활하는 것처럼 꾸며줄 수가 있어요. 모자도 있고요. 이쪽 코너도 보시면 저렴한 가격으로, 어, 선물용으로 어, 간편하게, 어, 집어가실 수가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 마그네틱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기념이 될 수 있는 거. 근데 보통 이런 마그네틱 요런 모양이 육백 엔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생각 외로 여기는 좀 저렴해요. 사백구십오 엔. 그리고 물도 있습니다. 여기는 천연물이 들어있는 건데요. 그런데 이제 병이 예쁘니까 요거는 계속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백육십사 엔.
어, 집에 어린이 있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 저는 요거를 선택했는데요. 이게 여기서는 이제 뭐 와스레모노라고 해서 분실물 또는 자기가 해야 되는 거 잊어버린 일이 없는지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이 스물네 개가 들어있는데 실을 붙여서 꼭 그날그날 해야 될 일이나 꼭 챙겨야 되는 물품을 여기 적어놓고 했으면 이거를 이제 돌리시는 거죠. 체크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한눈에 보기 쉽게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은 오백구십사 엔입니다. 산리오 캐릭터 제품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생활 깊숙이에서 편하게 쓸 수 있는 제품부터 어, 그냥 장식용 어, 캐릭터 제품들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학용품들도 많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봉투 같은 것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곳곳에 <laughs> 우리가 편하게 그냥 손쉽게 쓸 수 있는 제품들이 산리오 캐릭터들로 전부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쯤 구경해 보시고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이 사악해서 솔직히 데려가는 것보다 상전처럼 모셔두고 <laughs> 있을 수도 있지만 재미삼아 기념삼아 이용해 보시면 나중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저희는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